어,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예전 찬송 사백팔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예전 찬송 사백팔십삼 장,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예전 찬송 사백팔십삼 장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얻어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새 물에 내 마름 목 죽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큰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기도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떤 분은 기독교를 기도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기독교를 기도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정말 일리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하여 힘쓰며 애쓰며 기도하기 때문에 붙여진 애칭입니다. 기도하는 일을 일정하게 습관을 따라 하기 때문에 붙여진 별칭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습관을 따라 힘쓰며 애쓰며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그렇게 기도하셨고 이 기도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기도의 모범은 첫 번째, 항상 습관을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하셨습니다. 성만찬, 우리를 위한 자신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즙을 드는 예식을 행하셨습니다. 자신을 배반할 제자도 아신 주님, 그 와중에 누가 더 큰지를 다투는 제자들, 자신의 믿음과 아, 믿음을 과신하는 베드로, 예수님 자신을 마지막을 알리시고 그것을 알지 못하는 제자들, 배반할 제자, 아무것도 모르는 제자들, 교만한 제자, 이런 와중에 자신의 마지막을 준비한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얼마나 예수님의 영적 피로와 육적 피로가 더하셨을까 하는 것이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마치 마지막 죽음을 준비하는 엄마, 그걸 모르는 어린 자녀들의 이런저런 철없는 모습들이 연상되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진지하게 자신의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사역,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마지막 성만찬을 보여주시고 의미를 전하였지만 이것을 이해하지 못한 제자들의 모습이 너무 안타깝기만 합니다. 혹시 주님 앞에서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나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움을 수없이 주의 종들을 통해서 말씀하고 보여주고 계시지만 여전히 주님의 의도를 모른 채 주님을 배도하고 살아가고 주님 앞에서 누가 큰지를 서로 비교하고 주님 앞에서 자신의 믿음을 자랑하는 모습, 이것이 제자들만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런 제자들의 안타까운 모습을 뒤로하고 예수께서 나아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자기가 계신 곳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자기가 계신 곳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셨을까? 여러분 궁금해지지 않으십니까? 그렇습니다. 기도하시기 위해서. 이런저런 자신의 처한 형편, 환경에서 벗어나 한 걸음 더 나아가사 늘 항상 하시던 대로 습관을 따라 기도의 장소, 홀로 외로이 주님을 만나는 장소 감람산에 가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라면 자신의 마지막을 알리고 그렇게 삼 년 동안 제자들이 알지 못하면 속상해서 우리가 처한 현실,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만 한탄하고 낙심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주님께서 당하신 현실은 다 뒤로 하신 채 하나님께로 나아가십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첫 번째 모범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셨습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는 현실이 치열한 전쟁터입니다. 때로는 아무도 없는 광야와 같은 외로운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루가 일, 하루의 일과가 끝나면 모든 일을 뒤로 한 채 나아가 습관을 따라 기도의 장소, 우리들의 감람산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어느 목사님이 자기는 바쁜 일과이지만 지금 우리가 처한 현실 때문에 일과를 마치면 기도하신다는 시간을 내어서 오랜 시간 기도하신다는 간증을 듣고 어, 저도 매일 새벽 기도는 하지만 일과가 끝나면 모두가 잠든 밤에 조용히 책상에 앉곤 하였습니다. 이것이 은혜가 되었습니다. 아주 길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 주님이 제 마음을 만져주시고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세상에 알 수도 없는 마음의 평강, 주님부터 큰 위로를 누렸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라도 그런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자리에 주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그 자리에 주의 타치가 임할 줄 믿습니다. 그 자리에 주의 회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그 자리에 주께서 여시는 새 길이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 이런 깊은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도 따랐습니다. 제자들은 아무런 의미도 모른 채 항상 예수님을 따르던 대로 따랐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이렇게 믿음의 가장들이 손을 들고 일상에서 나아가 습관을 따라 홀로 외로이 기도하면 지금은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은 가족들이 나중에는 성령 충만하여 가장이 한 것 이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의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십 절입니다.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두 번째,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기도의 모범 두 번째는 예수님 우리에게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도의 자리에 오셔서 제자들에게 당부하셨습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아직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지만, 아직 예수님 마지막 십자가의 죽음을 깨닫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 제자들에게 당부를 하셨습니다. 어떻게 당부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유혹, 즉 테스트에 넘어가지 않고 통과하기도 하는 그런 테스트에 넘어가기도 하고 통과하기도 하는 그런 테스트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그렇게 당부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주기도문에서 말씀하신 대로 시험에 들지 않도록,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육신의 정욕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영혼을 위해 살지 않고 썩어질 육신을 위해 사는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안목의 정욕에 빠지지 않도록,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눈에 보이는 이 땅을 위해 사는 유혹에 푹 빠지지 않도록, 이생의 자랑에 빠지지 않도록, 예수님 자랑하지 않고 세상 것 자랑하려고 하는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하나님께 기도하라. 하나님께 간청하라. 하나님께 예배드리라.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지금도 우리에게 이렇게 부탁하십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몰라 이리저리 방황하고 좌충우돌하는 우리에게 이렇게 당부하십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세상 유혹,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빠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청하고 예배하라고 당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아직 아주 많이 멀어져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직 하늘의 것, 영원한 것을 분명하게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무엇라 해도 이생의 자랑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들으며 마음의 소원, 간청, 간구가 마음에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소원, 간청, 간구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 하나님의 뜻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습니다. 하늘의 비밀을 본 자는 이 모든 고난 환난 중에도 하나님만 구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사십일 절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세 번째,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기도의 모범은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예수님 제자들에게 당부하시고 제자들에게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제자들에게서 아주 멀리 떠나지 않으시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십니다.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여기서 예수님 마지막 기도의 모범을 실제적으로 다 보여주십니다. 그들을 떠나 돌 던진 만큼 가서, 아직 영적으로 거듭나지 않고 깨어나지 않은 제자, 그들에게 멀리 떠나지 아니하시고 그들 곁에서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기도의 모습일지 보여주고 계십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여. 무릎 꿇고 기도한다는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모습입니다. 무릎을 꿇고 surrender, 항복한다는 뜻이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시작입니다. 내가 누구인데 이러면 기도가 되지를 않습니다. 근데 무조건 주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기도가 나옵니다. 아니, 눈물이 나옵니다. 피조물로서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오만불손하고 교만하고 거만하고 오만하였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시는 주님의 사랑 앞에 그저 눈물만 흘릴 뿐입니다. 이것이 기도의 시작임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먼저 아버지의 뜻을 구합니다. 동시에 자신의 처지도 아뢰입니다. 아버지의 뜻, 하지만 이 고난의 잔, 십자가의 죽음 너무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이 잔을 제게서 옮겨주실 수 없나요? 우리 모두가 하는 기도가 이런 기도 아닐까요? 하나님의 뜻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당하는 고난 너무 어렵습니다. 주님 어떻게 할까요? 이 기도에는 하나님의 뜻 동시에 자신의 처한 현실의 처절함도 절규도 들어가 있습니다. 주님의 뜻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그런데 제가 당하는 이 고난 어떻게 피할 수 없을까요? 이런 기도입니다. 정말 처절한 기도이고 정말 애절한 애잔한 기도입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그러나 나의 원, 고난을 피하고 싶은 나의 소원이 아니라 아버지의 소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먼저 우리의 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의 처한 현실을 우리 아버지께 마음으로부터 고백하는 것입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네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기도의 순서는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뜻, 우리의 처한 처절한 현실, 다시 우리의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처한 현실 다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가 아파하는 것보다 더 아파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소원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먼저 성령 충만받아 권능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증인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처한 환경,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 다 아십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우리가 성령 충만, 능력 충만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증인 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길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하시는 가운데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주의 영이 함께 하시는 가운데 그렇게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성령님이 계시는 가운데 그렇게 할렐루야 찬송하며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좁은 길을 걸어가며 항상 기뻐하며 성령 안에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고생하는 것 주님 다 아십니다. 우리가 너무 힘들어하는 것 주님 다 아십니다. 하지만 주의 눈을 들어 우리를 통해 주의 기이한 일을 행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이 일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분들을 주의 사랑으로 돌보는 일입니다. 예수의 사랑을 전하는 일입니다. 우리 교회도 그런 분들이 적지 않게 계십니다. 우리 가까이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엄청나게 크게 일을 벌려 하라고 하는 일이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의 사랑을 전할 분들을 기억나게 해달라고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분에게 여러분이 가진 사랑으로 다가가면 됩니다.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전화도 좋습니다. 사랑의 나눔도 좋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처한 환경, 어려움이 크더라도 이제 주님의 뜻을 따라 기도를 넘어서서 사랑의 실천으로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기도의 사람, 사랑의 실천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께 나아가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기도의 모범은 첫 번째는 항상 습관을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셨습니다. 예수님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잠깐의 여유를 가지고 나아가서 습관을 따라 기도의 장소에서 기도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십 절입니다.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기도의 모범은 두 번째는 예수님 우리에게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것처럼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늘 깨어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그들을 떠나 돌 던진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기도의 모범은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구하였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의 자리에 고통과 어려움은 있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심으로, 예수님처럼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심으로 많은 영혼을 주께 인도하는 주의 사명자, 사랑의 실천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한번 합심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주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기도의 사람, 사랑의 실천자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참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 함께 다 함께 합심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정말로 세상에 살면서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며 아버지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지만 하루를 마감하면서도 하나님 아버지 조용한 자리 주님의 자리에 나아가 기도하며 나가야 할 저희들이지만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잊어버리고 정말 하루를 마감하며 주님이 그렇게 행하셨던 일들을 우리가 따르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유혹에 빠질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항상 주의 전이 아버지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활활 기도의 불이 타오르듯 아버지 기도의 불이 타올라야 되는데 우리의 삶의 자리에 아버지 새벽에도 아버지 중간에도 아버지 일터에서도 아버지 하루의 삶을 마감하고도 기도의 불이 활활 타올라야 했지만 아버지 그러지 못하여 낙심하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실패하며 아버지 헤맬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항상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하기를 쉬는 일을 범치 아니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갈 때 아버지 척박한 현실이 척박한 현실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함으로 기쁨과 은혜와 감사의 자리가 되며 소망을 꿈꾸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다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구함으로 우리의 문제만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시간을 통하여 이 땅에 보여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랑의 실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다하여 주옵소서. 일어나 빛을 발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여름날의 얼음 냉수와 같이 농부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듯 아버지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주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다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주의 자녀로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 자신 우리의 뜻을 이루게 하여 우리의 정욕대로 사용하여 하나님의 영광 가리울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우리 주님 우리의 기도의 몸은 항상 습관을 따라 기도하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며 고난과 역경은 있지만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의 사람을 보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자를 돌아보며 예수님처럼 고난과 역경은 있지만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충성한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에 충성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지금은 세상은 코로나십구로 고통을 당합니다. 지도자 의료진 환우들을 주께서 잘 아버지 살펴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이들에게 사랑의 손길을 펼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도 하루속히 주의 전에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며 예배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의 날을 잘 준비케 하여 주옵소서. 내일 종려절 종려 고난주일을 잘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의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 샬롬.